이제 간암, 췌장암, 이 정말 어려운 환자들도 중입자 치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연세암병원에서 확대 적용한 것인데요. 이 빨리 적용되길 기대했던 환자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입니다. 김효선 기자입니다.
간암 삼 기 판정을 받고 수술 후 항암 치료를 받았던 이 환자는 올해 암이 또 재발했습니다. 몇 번의 수술을 더 했지만 계속된 재발. 특히 암의 위치가 좋지 않아 치료가 위험하다는 말을 들었던 환자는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연세암병원의 중입자 치료를 찾았습니다.
중입자 치료가 해당이 될지 그 굉장히 애들 아빠하고 여기 이제 진료받으러 오면서 정말 제발 좀 됐으면 좋겠다고 기도를 했죠. 치료받을 때 불편함이 전혀 없었고요. 씨티 찍을 때보다는 오히려 더 편했던 것 같아요.
꿈의 치료라는 말이 딱 맞을 정도로 치료는 편하고 빨랐습니다. 특히 이번 치료에는 회전형 중입자 치료기가 처음 가동됐는데 치료의 정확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.
저희가 필요에 따라서 정상 장기를 보호하고 장기의 병, 그 병변의 위치에 따라서 방향을 이제 이렇게도 쏘고 싶지만 이렇게도 쏘고 싶고 뭐 삼백삼십 도, 뭐 삼십 도 이런 방향으로 빔을 쏘는 게 가장 최적인 경우들도 있거든요. 조금 더 종양을 최적화해서, 어, 치료할 수 있는, 어, 상황이 됐기 때문에 여러 뭐 간암이라든지 췌장암이라든지 뭐 폐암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즉 회전형 중입자 치료기기는 치료기 안에 환자가 누우면 가장 적합한 각도로 치료기가 회전해 설계된 치료 계획에 따라 암세포를 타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삼백육십 도 어느 각도에서도 조사가 가능해 해부학적 위치에 맞게 정상 장기에 대한 보호와 종양에 대한 치료 정확도를 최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현재 연세암병원은 고정형 치료기 한 대와 회전형 치료기 두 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번 회전형 치료기 가동을 시작으로 췌장암과 간암, 폐암과 두경부암 등 다양한 암종으로 치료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.